안녕하세요, DigitalPotter입니다. 이번 개발 일지는 에코 언리얼 파이브의 데모로 제공된 에인션트 협곡, 에인션트의 협곡에 나오는 에코 캐릭터의 애니메이션을 제가 만든 캐릭터에 적용시켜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에코 캐릭터의 애니메이션을 이제 분석을 해봤죠. 애니메이션의 구조를 알아야지 나중에 제가 필요한 애니메이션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에코 캐릭터 이 자체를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플레이를 해보면 걷는 거, 방향전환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아, 이거 보고 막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달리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달리다가 멈추는 거, 이 부가적인 뭐 이펙터나 이 스카프가 날리는 이런 부가적인 애니메이션 말고 이 움직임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제가 만드는 게임 캐릭터에다가 이, 이런 애니메이션, 이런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좀 적용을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겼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이걸 분석을 해서 마네킹에다가 이제 적용을 시킨 거죠. 이 옆에 나오는 숫자는 디버깅에 필요한 그런 방향 전환 시에 필요한 로테이션 값입니다. 일단 뭐 걷는 거, 이 방향 전환 이렇게 에, 되긴 합니다. 되긴 하고, 그 다음 뛰는 것도 되긴 하는데 가끔씩 이렇게 버그가 일어나요. 방향 전환이 갑자기, 방향키를 갑자기 바꾸면 진행 방향은 바뀌는데 캐릭터의 로테이션이 바뀌질 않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엉뚱한 방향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기도 하고요. 하나의 진행 방향의 방향키를 눌렀으면 그 방향키를 완전히 멈추고 난 다음에 다시 다른 방향키를 눌러야지 방향 전환이 제대로 이루어지고요. 방향키가 이렇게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다른 방향키를 누르면 캐릭터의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이게 왜 이럴까? 저는 이제 그 에코의 blueprint는 그대로 분석을 해서 애니 blueprint를 그대로 이제 옮기긴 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해도 이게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가끔씩 이렇게 멈춰버리는 버그도 생기고. 그래서 제가 또 뭐가 다른 점이 있나 이렇게 봤거든요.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 했더니 에코의 blueprint에 있는 음, 입력입니다. 이게 기존에 있는 입력이 아니고 아마 이걸 뭐 씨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었는지 하여튼 그 자체적으로 이제 입력을 만들어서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 개선된 입력 액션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언리얼 파이브에서 제공이 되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이게 제공이 안 되고 에픽에서는 직접 이 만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에이엘에스 Advanced Locomotion System인데 여기 이 캐릭터의 움직임이 에코 캐릭터의 움직임하고 뭐 좀 유사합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 에코 애니메이션 시스템이 이 에이엘에스, 이 Advanced Locomotion System의 좀 간소화된 버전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 Advanced Locomotion System을 분석을 해보려다 그러다가 뭐 Anim Blueprint부터 시작해서 어, 너무 복잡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겨우 이제 뭐 기본 asset 조금 이제 분석하는 건 만드는 건 했는데 너무 복잡해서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원래 목표가 이 지금 그 제가 이제 이전에 만들었던 그 캐릭터 애니메이션 시스템하고 에코의 애니메이션 시스템을 이렇게 연결해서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럽고 좀 다채로운 애니메이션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 에이엘에스에 비해서는 좀 단순해 보이고 이런 정도의 blueprint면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벽에 딱 부딪혔습니다. 제가 만든 캐릭터로 에코 캐릭터를 대체를 하면 바로 이제 기능을 쓸 수 있기는 할 것 같아요. 인풋이나 아니면 이렇게 blueprint의 구조나 그 애니메이션의 구조를 조금 더 이제 분석해 보고 싶었던 거죠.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제가 이제 구현을 해보고 싶었던 건데, 어, 오늘 개발 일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또 개발 일지에서 찾아뵙겠습니다.